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Zacks Farm입니다. 자, 엊그저께 이제 다 수확하고, 어, 보시면 제초제 쳤어요. 싹 말라고 빠진 데 좀 더 치고, 어, 이제 이제 드립, 드립 테이프에 들어가는 밸브 지금 다 걷었고요. 이제 이거 호스 걷고 양쪽에 다 걷고, 어, 그 다음에 멀칭 털어내면은, 어, 이 밭을 이제 불을 지를까 싶습니다. 지르고, 그리고 이제 밭을 또 만들어야 되겠죠. 사실은 여기서 가을 농사를 해야 되는데, 어, 올해는 지금 드립 테이프에 철분이 많아 가지고 자꾸 막혀 가지고 가을 농사를 못하고, 어, 하여튼 올 가을에 이 물부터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그 트러스 오더 했거든요. 그래서 창고 짓고, 어, 뭐 팜마켓도 짓고 이제 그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 이거는 이제 멜론이 호박처럼 열리는 거예요. 근데 엄청 달거든요. 지금 벌써 두 개 따먹는데, 이제 이걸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물만 계속 들어가면은 여전히 여기도, 어, 수확을 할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계속 달리고 있죠. 이게 뭐 제가 이후에 심은 게 아니고 이거하고 밭에하고 똑같이 심었어요. 똑같이 심었는데 많이는 열지 않았어요. 이거 두 개 따고 세 개째 열었는데, 저거 수확하고 나면 또 몇 개 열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백자멜론은 이제 올해 처음 해봤는데 엄청 땄죠. 칠 차 수확했는데도 남아있는 게 이렇게 이렇습니다. 뭐 사-, 어, 동네 아시는 분들이 많이 가져가고 했는데도 더 이상 이제 인건비도 그래서 그냥 다 방치하고 약 쳐버렸어요. 자, 그리고 실험 삼아, 어, 저기 백자 가야멜론 저게 씨앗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확한 잘 익은 씨앗을 따가지고 씻어가지고 한 삼 일 말려가지고 또 이렇게 심었어요. 이거 심은 지는 이제 불과 한 삼 주 정도 됐습니다. 순을 치놨고요. 이건 이제 실험이죠. 이제 씨를 받아 했을 때 어떻게 여는지 지금 보시면 이제 달리죠, 이게. 여기는 아직, 예, 소식이 혼자서 나오는데 또 달리고, 어, 백자멜론은 한 번에 많이 달리면 한 서너 개, 보통 한 두세 개, 뭐 한 서너 개 이렇게 달리는데, 그게 저는 끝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따고 나면 또 달리고 달리고 해가지고, 제가 올해 이 백자멜론 보면은 모종 한 개에 최소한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이상 딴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고, 요것도 몇 개 심어 놔 봤어요.
해놨고, 자, 저게 이제 백자멜론이고, 요거는 참외입니다. 참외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어, 이것도 여전히 참외 씨를 받아 가지고 심어 간 거예요. 이런 상태고, 그래서 달리는지 안 달리는지 이제 확인 겸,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는 이 종자라는 게 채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종자가 되고 아니면 뭐 버리는 종자가 되겠죠. 어, 여기에 전부 다 참외를 심고 수정하는 것도 딱 모기장 치가지고 딱 참외 원래 종자 그것만 수정하면 그 수정해가 그 씨를 받은 게 사실은 종자예요. 그런데 이제 왜 우리가 종자를 사야 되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그런 과정이 없이 다 참외를 심었는데 이제 벌이라는 게 뭐 화분 매개체가 참외에서 화분만 가져온 게 아니라 뭐 멜론에서 가져오고 인근의 수박도 가져오기 때문에 백 퍼센트 순수한 화분이 아니죠, 참외 화분이. 그러다 보니까 하다 보면 혹시나 잡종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걸 안 쓰고 종자를 사다 쓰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래 하다 보면은 이상하게 그, 어, 기형 같은 참외가 있죠. 근데 너무 육질이 좋고 맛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어, 이거 희한한 참외네 하면서 이제 그걸 육종하게 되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가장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참외가 다 노랗습니다. 근데 차, 참외를 심었는데 그냥 수정하고 하다 보니까 우연찮게 참외 한 개가 뭐 파랗게 돼 있는데 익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먹어보니 너무 맛있잖아요. 그래서 그 파란 거를 따가지고 종자를 봐가지고 딱 모기장 쳐가지고 그거만 이제 육종을 하면은 그 다음부터 파란 참외 나오겠죠. 그런 원리입니다. 어, 그래서 어, 씨앗이 뭐 그래 비싸지 않으면은 뭐 사다 쓰기도 하는데, 만약에 구하기 힘들다면은 특히나 미국이나 뭐 사우스 아메리카나 좀 이렇게 오지에 있으신 분들은 굳이 살 필요 없이 그거를 잘 채종해서 어, 살 수도 있습니다. 고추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요. 여기에 참외를 다 심었어요. 근데 하나가 어, 꽃이 피기 전부터 딱 모기장을 치는 거예요. 벌레가 못 들어가게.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수정해 가지고 자연적으로 아니면 또 인공적으로 해 가지고 거기에 나와 있는 화분을 가지고 수정을 시켜 열매를 맺죠. 그거를 받은 씨가 이제 종자가 됩니다. 자, 그럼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가을에 물을 지금 빨리 해야 되고, 어, 그러고 나면 이제 내년부터는 어, 봄에 이제 포도 하면서 모종과 이런 이제 모종도 하고, 여름에 참외, 멜론, 가을에는 포도 수확하고, 그리고 포도 수확할 때쯤 돼서 가을에 또 들어간 채소나 이런 게 있죠. 이제 그런 수순입니다. 어, 근데 올해는 처음 이제 해보고 해가지고, 어, 많이 이제 시행착오도 있었는데 내년은 좀 더 나아질 거라 믿습니다. 아까 그 호박까지 생긴다는 게 이거예요, 사실은. 지금 하나 따놨죠. 수박 크기만 합니다. 이거는 요건데, 어, 저는 어떻게 익는지 몰라가지고 처음에 이 상태에 따 먹어봤는데 육질은 근데 별로 안 달더라고요. 나중에 그냥 방치하다 보니까 지금 따가지고 놔놨는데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변해요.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변하면 아주 육질이 맛있고 달고, 그리고 이 파파이 멜론 같은 경우는 조금 무르, 무르더라고요. 그러나 당도는 엄청 높, 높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게 해나 초이스라는 뭐 칸달롭 종류인데 이거는 내년 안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저게 뭐 익기 시작하니까 금방 상하고, 어 그래서 지금 수확하고 남은 게 지금 보시면 안에도 아주 많이 있죠. 어, 저희가 먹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참외도 좀 남아 있고, 어 그래서 오늘 올해는 우여곡절 끝에 지금 농사를 지었는데, 자, 내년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게고, 그리고 또 중간에 지금 이제 또 새로운 방법으로 창고와 그리고 기타 팜마켓 짓는 방법, 그리고 또 어, 수도, 그리고 정, 정화조 묻는 방법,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공사할 겁니다. 그래서 어, 뭐 관심이 있으시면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